바른명상연구소는요, 이제 뭐 이렇게 큰 회사는 아닌데 서울에 본사가 있고요.
아,
그리고 3년 전에 제가 이제 이 세종에 와가지고 소담동에 이제 있고 여기 나성동 온 거는 1년 정도 됐어요.
네. 아,
그래서 어떤 분들이 오시면 좋은지 이제 그 명상이라는 게 이제 저도 예전에 20대 명상하고 되게 막 깊은 수련하는데 이런 데 많이 찾아다니면서 했는데 생활 속에서 이제 집 근처에서 하려면 뭐 요가 같은 것도 있기는 한데 정말 좀 하고 나서 좀 깊이 좀 들여다보고 호흡도 편안하게 하고 휴식할 수 있고 또 대화도 좀 나누고 그런 곳이 잘 없더라고요.
네. 네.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저희 이제 서울에 있는 대표님하고 같이 이제 이런 명상을 만들었어요.
아, 네.
그래서 현대인들의 삶에 좀 이렇게 밀접한 이제 명상을 좀 이제 추구하고 있어요.
아, 네. 아, 그렇고.
이제 세션이라고 하는데 뭐 인트로 명상이라고 해서요.
아, 세션.
이제 보통 이제 그런 걸로 많이 시작하세요.
네.
이제 명상에 대한 원리나 이제 뭐 체험 같은 거를 이제 1시간 정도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 뭐 그런 인트로 명상이 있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세미나들이 있어요. 뭐 입문 명상 세미나, 뭐 호흡 명상 세미나, 그리고 또 이렇게 뭐 바라보기 명상 세미나.
음,
그러니까 명상의 원리들이 있는데 이게 저마다 다 뭐 이렇게 많이들 이제 정보들이 있으셔가지고 바라보는 게 뭔지, 호흡하면 좋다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건데 왜 어떻게 하고 왜 하는 건지, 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이런 거를 이제 원리적인 걸 좀 세미나처럼 질의응답해가면서 이제 체험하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묻고 답하는 약간 명상 세미나예요.
네. 음, 네. 네.
그런 이제 2시간짜리 이제 명상 세미나들을 조금 이제 계속 하고 있어요.
음,
그 이제 소담동에서는 그룹 수업을 이제 꾸준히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똑같은 명상법이 이제 사실 좀 명상에 대한 이해를 조금 하셔야 되는데 이제 명상을 뭐 어쨌든 가만 앉아서 이제 뭐 singing bowl이면 계속 똑같은 거 계속 singing bowl을 명상하는지, 호흡만 계속하면 이제 명상하는지 뭐 이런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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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명상은 의식을 좀 안으로 들여다보고 통찰을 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원리적인 설명하고 좀 주고받는 그런 세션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뭐 요가나 이렇게 몸을 많이 이제 몸을 좀 단련시키는 거에 초점을 맞추면 사실 매일 반복되는 수련이 좋기는 한데 이렇게 개별적으로 너무 차이가 많이 나시더라고요.
네. 어, 아, 네. 네. 아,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이제 세미나 위주는 어떤 그 이제 배우고 싶은 명상 주제별 이제 그런 세미나 위주로 하거나 아니면 이제 개인 세션들 위주로 하고 있어요.
음, 아, 그,
이제 20대 직장 생활하면서 이제 취미로 배우게 됐고요.
네.
그리고 이제 명상 지도를 한 거는 이제 또 사실 저는 미국에서 한 5년 정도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만 해도 벌써 십몇 년 전인데 이제 그때만 해도 이제 미국은 명상이 워낙에 좀 저변이 많이 확장되어 있었던 거였고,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해보니까 이게 쉽지가 <laughs> 않더라고요.
네. 음, 네. 유행이고 좀, 네, 네. 어, 그럼요.
네.
네.
10년 전에는 이게 좀 생소한 거죠. 네.
네.
또 이제 호흡이 그냥 명상에서는 어쨌든 호흡을 터득하는 게 가장 기본이어서 이렇게 이제 호흡을 또 잘하려면은 몸을 좀 깨우는 동작 같은 거, 그리고 가슴 호흡, 복식 호흡, 그리고 이제 에너지 호흡까지 단전 호흡이죠.
음, 네. 아, 네.
이렇게 이제 그 단계 단계 깊이까지 가는 거, 그리고 또 이완을 못 하시는 분이 계세요.
네.
이제 어제 저희 네, 저희 이제 공무원 분 한 분이 어제 이제 저녁에 선생님 오시는 분이 계신데, 아, 이쯤 하면 보통 이완하시는데도 <laughs> 이제 이완이 안, 그러니까 이제, 아, 정말 이제 여기 세종시가 공무원분들 많으시잖아요.
아, 너무 항상 긴장돼 있구나. 네. 어떡해. 음,
직장에 스트레스가 많으시구나. <laughs> 정말 이완이 안 되신 분들은 사실은 깊이 이제 깊은 호흡을 하고 이런 것도 이제 필요한데 정말 이완하는 것만 해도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음, 네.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이제 개별 맞춤 세션 하면서 그런 분들은 또 이완법 같은 거 위주로 하고 그런 이제 이완을 하는데 이제 가장 호흡 명상이라고도 하고 또 바디 스캐닝이라고도 하고 이제 이게 두 가지는 가장 기본이고요.
네. 네.
어떤 분들은 소리 같은 거 들으면 생각이 많은데 이제 소리 진동 같은 거에 맞춰서 하면은 좀 이제 좀 조용해진다 이런 분들도 계시기도 하고 이렇게 포인트 포인트 몸에 혈자리 같은 걸 좀 깨워서 이제 의식을 좀 몸에 집중하게끔 하는 이런 테크닉 같은 것들을 병행해서 알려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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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통찰 명상은 이제 mindfulness는 말 그대로 이제 생각, 감정 이런 거 알아차림하는 훈련이에요.
네.
그래서 혼자 해보셨지만 알아차린다는 것과 바라본다는 <laughs> 것과 그리고 살면서 이제 까먹고 그러잖아요.
쉽지 않죠. 네.
그래서 진짜 저희가 이제 바른명상 연구에서 가장 추구하는 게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의식의 변형.
아, 네.
그래서 늘 반복되는 자기 패턴들인데 알아차렸는데 뭐가 바뀌는지를 바뀌었는데 인지 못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
그리고 바라보려고 하는데 또 바라보면서 이제 알아차리고 바라보고 뭔가 바뀌어 있는 게 있는데도 부정적 의식이 강하다 보니까 나쁜데 오히려 더 초점을 맞춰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좋아지지 않으셨어요? 그런 건 좋아졌어요. <laughs> 이러면서 부정적인 패턴에 굉장히 초점을 맞춰져 있는 거 이런 것도 알아차리세요.
그렇구나. 어,
아, 근데 하고 내가 알아차리니까 맞아. 이런 부분들은 예전보다는 바뀌어 있구나. 이런 거를 인식조차 못할 정도로 이제 과도한 스트레스나 뭘 잘해야 되는 거나 이런 거에 굉장히 이제 포커스가 많이 돼 있으시죠.
네. 음, 네.
저 지금 8개월이에요.
그 출산이 언제예요?
다음 달 얼마 안 남았어요.
아, 그럼 첫째.
둘째. 네.
아, 네.
남편도 제가 많이 바뀐 걸 느끼니까 이제 거기가 도대체 어떤 <laughs> 곳인가 하고 남편도 오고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네.
일단은 제가 해봤을 때 명상을 이제 제가 세션을 받으면서 이제 명상이라는 것이 정말 너무 저한테는 잘 맞았었고, 그래서 좀 삶이 좀 좋은 방향으로 더 가고 있다는 거를 많이 느낀 상황에서 일단 독서 모임 자체도 제가 그냥 별개로 이제 회원으로 그냥 여러 한 두세 개 정도 다녔었는데, 독서 모임이 어떤 방향으로 가면 나는 좀 더 좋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하다가, 아, 그럼 내가 한번 주최자가 한번 돼보면 좀 좋겠다라고. 또 내용이 항상 반복이 되고 하는데, 이제 독서를 이제 기반으로 하면 이제 매일매일 만났던 사람과도 이제 한번 같이 했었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정말 이런 방면으로 또 이렇게 진지한 생각을, 근데 그분도 자기가 그런 생각을 했는지 조차 좀 못 느꼈었는데, 이렇게 좀 나를 돌아보는 대화를 좀, 그렇다고 저희가 길게 모임을 갖진 않거든요. 그래도 한정된 시간 속에서 아, 이런 게 좀 독서를 베이스로 한 이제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대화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구나, 그런 거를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바른명상연구소의 김선영 원장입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5분 정도 할 수 있는 간단한 명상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일단 자리에 편안하게 앉으시고요. 명상은 의자에 앉거나 걸어 다니거나 이제 누워서 하는 여러 가지 명상들이 있는데, 일단은 가장 보편적인 명상을 좌식으로 하실 때는요, 방석이나 수건 같은 거를 이렇게 꼬리뼈 쪽에만 살짝 대시면 이렇게 쓰러져 있던 척추를 편안하게 펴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엉치 끝에 뭐를 좀 살짝 받치시는 것도 좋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시작하시기 전에 명상을 어쨌든 나의 의식을 몸을 통해서 좀 안으로 들이는 연습이라서 이렇게 가벼운 스트레칭 이제 따라 해볼게요. 천천히 발을 뻗어주시고, 편안하게 한번 풀었다가 이제 할 때 동작에 나의 주의를 집중해보고 호흡도 같이 세 가지를 함께 해볼게요. 숨을 들이마시고 쭉 몸을 느껴보고 주의를 느껴지는 몸의 감각에 집중해보고 자, 천천히 내쉬어봅니다. 자, 이제 손은 편안하게 양 무릎에 올려놓으시고요. 자, body scanning 명상을 해볼게요. 머리 위쪽에서부터 아래까지 나의 주의를 이동하면서 몸의 감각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고개 좌우로 가볍게 천천히 움직여 보시고 턱, 목 쪽에 긴장이 느껴지시면 자, 멈춘 상태에서 자, 내쉬는 호흡을 길게 내쉬어봅니다. 들이마시는 호흡은 저절로 들어오니 일단은 턱, 특히 여기 턱의 힘, 목 뒤쪽의 힘을 최대한 이완시킨 상태에서 자, 주의를 몸 감각에 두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만히 집중해 봅니다. 자, 이제 의식을 어깨 감각에도 집중해 볼게요. 어깨와 팔꿈치, 손목. 자, 세 관절 부위에 포인트 포인트 주의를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몸 하면은 몸을 잘 못 느끼시는 초보자분들은 한 점에 일단 집중을 해주시면 좋아요. 어깨, 팔꿈치, 손목. 자, 손끝도 엄지검지를 가볍게 자, 부딪혀 주시고 엄지검지의 느낌 집중해 볼게요. 자, 편안하게 들이마실 때 가슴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가슴, 자, 가슴, 나의 가슴 주변의 느낌을 자, 느껴보시고 자, 턱과 경추 쪽에 힘을 풀면서 내쉬고 가슴에 답답한 에너지가 손끝으로 물이 흘러나가듯이 쭉 빠져나간다고 상상을 해보면서 가슴 호흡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천천히 들이마실 때 가슴 주변의 느낌. 자, 내쉴 때는 자, 턱의 힘을 살짝 풀고 입을 살짝만 벌린 상태에서 입으로 가볍게 내쉬어줄게요. 자, 다시 들이마실 때에는 코끝 느낌에 집중해서 편안하게 몸의 느낌, 어깨 느낌, 가슴 느낌 느껴보고 자, 내쉴 때에는 가슴에 멈춰있던, 정지되어 있던 에너지들을 손끝으로 쭉 풀어낸다 느낌으로 가볍게 내쉬어줍니다. 자, 이제 그 상태에서 잠시 내 몸 안에 의식을 몸 안에 들이고 내가 방금 주의 집중했던 몸 감각을 바라보는, 마치 중앙에 관제탑에 가서 망원경으로 들여다보듯이 몸을 구석구석 한번 느끼고 바라봅니다. 자, 두 번 들이쉬고 내쉬고 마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가슴, 내쉴 때 손끝에 가만히 집중해 봅니다. 내쉬고 마지막으로 한번 편안하게 가슴 느끼면서 들이마시고, 자, 편안하게 손끝에 집중해서 내쉬어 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바디 스캐닝과 가슴 호흡하면서 명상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